그래서 뭐 소개팅 같은 것도 좋고 요즘 뭐 인터넷 앱도 그런 것도 좋고, 사실 우리 옛날에는 길거리에서 많이 주웠어요. 다니면서 뭐 커피 한잔 할까요? 이렇게 100일이 지났는데 안 해요. 3번이나 갔는데 날 갖고 노나? 요즘 젊은 사람들이 빨리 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빨리 해치워야 된다. 그리고 뭐 하는 것이 뭔가 꼭 사랑의 확인인 것처럼, 그 실제로 뭐 섹스를 규칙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안 하는 사람들보다 더 오래 산다, 더 건강하다. 남자들은 발기도 자주 하고 사정을 자주 하면 좋아요. 순환이 잘 되는 거죠. 여자도 마찬가지죠. 여자도 피순환도 잘 되고 기분도 좋고 무드도 좋아지고, 또 폐경 지나도 계속 그 규칙적인 섹스를 하는 사람들은 좀 덜 늙는단 말이에요. 자위행위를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자위행위를 할 때마다 포르노를 보는 건 좀 문제가 생기죠. 그러니까 연애에 드는 시간과 돈은 왜 낭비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감정 없이 그냥 늘 똑같은 마음, 늘 똑같은 건조함으로 사는 것이 더 낭비지.
FWB라고 이제 Friends with, 예, 그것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그게 바로 뭐 섹스만 하는 친구인가요? 섹스도 할 수 있는 친구. 감정 소비하고 싶지 않고 에너지 쓰고 싶지 않고, 그냥 왜 섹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성적인 본능이잖아요. 그게 우리의 본능이고, 그거를 좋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저는 배정원이고요. 행복한 성문화센터 대표로 있습니다. 세종대학교에서 성과 문화를 강의하는 겸임교수로 있습니다.
연애하고 싶은 사람들이 많잖아요. 연애는 어떻게 할 수 있는 건가요?
연애를 하려면 좀 관심을 가져야 되죠. 일단 사람을 만나야 되니까. 그래서 뭐 소개팅 같은 것도 좋고, 요즘 뭐 인터넷 앱도 상대가 검증된 것들이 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좋고, 사실 우리 옛날에는 길거리에서 많이 주웠어요. 다니면서 뭐 커피 한잔 할까요? 이렇게. 근데 요즘도 제가 우리 학생들한테 물어봐요. 만약에 길을 가다가 어떤 남학생이 나한테 왔다. 불량스러워 보이거나 뭐 이상한 사람 같아 보이지도 않고 진지해 보인다. 그러면 차를 마실래? 안 마실래? 꽤 많은 애들이 차 마시면서 이야기 한번 나눠볼래요? 라고 얘기해요. 연애를 시작하려면 일단 용기가 있어야 돼요. 실패하는 걸 감내할 수 있는 용기? 거절 당하면 어때요? 했다는 게 중요하지. 해보지도 않은 것보다는 거절 당한 게 난 더 낫다고 생각해요. 요즘은 사랑이 먼저냐 섹스냐 먼저냐 이런 얘기도 많이 해요. 그냥 호감을 느껴서 그냥 그날 밤 같이 잤는데 괜찮아. 말해보니까 괜찮고, 그래서 이 사람하고 연애 관계가 돼서 결혼했다는 사람도 있고, 그래도 내가 정말 믿을 만하고 내가 준비가 되어야지 섹스를 하지, 연애하는 과정에서 충분히 알아간 다음에 섹스를 하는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뭐 준비가 안 됐지만 섹스를 하고 또 그냥 가는 경우도 있는데, 그래도 준비가 된 상태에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전 들어요. 근데 좀 여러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사람 보는 안목도 좀 높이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를 이해하려면 연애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게 없어요. 내가 그냥 나를 알기가 참 어려워요. 친구들하고의 나도 내 모습이지만 사실 연애하면서 나를 알게 되는 경우가 너무 많고, 그 사랑이라는 건 뭐 슬프다 기쁘다 같은 감정이 아니에요. 경험이에요, 경험. 뭐 슬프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화도 나고 이런 여러 가지 감정들을 경험하면서 내가 조금이라도 더 성숙해지는 거죠. 나를 발견하고. 그렇기 때문에 사랑이라는 감정은 꼭 겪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런 얘기를 누군가 하더라고요. 사랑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은 내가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처음 잡았을 때, 혹은 첫 키스를 했을 때, 첫 섹스를 했을 때. 좀 아껴둬도 좋을 것 같아요. 100일이 지났는데 안 해요. 3번이나 갔는데 날 갖고 노나? 요즘 젊은 사람들이 빨리 해야 된다라는 어떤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빨리 해치워야 된다. 그리고 뭐 하는 것이 뭔가 꼭 사랑의 확인인 것처럼 이미 사랑을 하고 있는 거고, 섹스는 좀 몸의 준비, 뭐 정서적인 준비, 윤리적인 준비가 좀 자기가 되어야 편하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거는 좀 기다려주면 더 좋겠고, 너무 오래 기다리는 건 힘드니까 계속 얘기를 좀 하면 좋겠죠.
저도 말하기가 되게 조심스럽네요. 그 섹스라는 <laughs> 그게 되게 건강에 되게 좋다고들 하잖아요.
네. 일단 피부와 피부가 만나서 좋아하는 사람이랑 이렇게 만져지면 친밀감 높아지고 결속감 생기고 외롭지 않고, 그리고 내가 굉장히 멋있는 사람인 것 같고 상대를 굉장히 막 멋있게 해주고, 그렇게 왜 좋은 윈윈이 너무 많잖아요. 실제로 뭐 섹스를 규칙적으로 하는 사람들이 안 하는 사람들보다 더 오래 산다, 더 건강하다. 남자들은 발기도 자주 하고 사정을 자주 하면 좋아요. 순환이 잘 되는 거죠. 여자도 마찬가지죠. 여자도 피순환도 잘 되고 기분도 좋고 무드도 좋아지고, 또 폐경 지나도 계속 규칙적인 섹스를 하는 사람들은 좀 덜 늙는단 말이에요. 덜 짜증도 덜 내고 자존감도 높아지고 골다공증도 뭐 예방된다고 그러지, 피부도 좋아진다 그러지, 뭐 좋은 게 너무 많죠.
건강에도 좋잖아요, 그 성관계가. 근데 이제 혼자인 사람들은 이게 같이 할 수 없으니까 혼자 하기도 하잖아요.
자유행위.
예.
특히 여자들한테는 자위행위 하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남자들도 뭐 일주일에 한두 번의 자위행위는 건강하게 좋죠. 성적 긴장 안 쌓이고. 자위에 좋은 점이 많잖아요. 상대가 없어도 할 수 있다. 내 맘대로 빨리 끝내도 된다. 성병에 걸릴 위험이 없다. 임신하지 않는다. 나의 성감을 좀 더 알아갈 수 있고, 뭐 이런 장점이 있기 때문에 자위행위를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자위행위를 할 때마다 포르노를 보는 건 좀 문제가 생기죠. 나중에 내 파트너한테 흥분이 안 될 수도 있어요. 포르노에 나오는 체위들이 굉장히 좀 자극적이고 나오는 여자들의 몸이 너무 이상적이고 그렇기 때문에 내 파트너가 그 여자처럼 할 수 없을 경우가 더 많아요. 그렇죠? 몸도 그렇고. 자극이라는 건 점점 강해져야지 낮아지면 자극이 안 돼요. 그래서 포르노를 보면서 자위하는 거는 별로 권하지 않고, 여자들의 경우는 뭐 포르노 보면서 그렇게 자위하는 것 같진 않은데, 여자들의 경우는 자위행위를 하는 것이 나의 오르가즘의 느낌을 좀 알 수 있고 내가 어떻게 자기를 자극해야 자기가 흥분하는지를 알 수 있기 때문에 권장되죠. 아, 그 얘기 좀 하고 싶어요. 자위행위로 성적 긴장을 푸는 건 좋은데 매번 성적 긴장을 자위로만 풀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뭐 건강하게 수다도 떨고 그림도 보고 뭐 자기가 그리기도 하고 노래도 부르고 이러면서 얼마든지 성적 긴장은 풀어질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성적 긴장을 꼭 자위로 풀어야 된다라는 것도 강박이에요. 예, 그래서 그냥 건강하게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이제 아까 질문으로 돌아가서 이제 연애를 꼭 해야 할까요? 라고 묻는 친구들이 좀 많더라고요. 왜냐면은 뭐 아시겠지만 연애하면 시간도 들어가고 감정도 들어가고 그래서 좋기도 하지만 좀 나의 이 시간과 이런 돈 이런 것들이 좀 낭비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러니까 연애에 드는 시간과 돈은 왜 낭비라고 생각하는지 모르겠어요. 그 감정 없이 그냥 늘 똑같은 마음, 늘 똑같은 건조함으로 사는 것이 더 낭비지, 지금 이 순간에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마음 설레고 그 사람 본다는 그런 생각, 그 사람한테 더 멋있게 보이기 위해서 내가 나의 발전을 위해서 더 노력하고 내가 더 예쁘게 꾸미고 더 멋있어지려고 하고 이런 그런 그 일련의 과정들은 우리에게 분명히 훨씬 더 인생을 풍요롭게 해주겠죠. 어떻게 연애하는 시간이 아깝고 연애하는데 돈 들일 시간이 없다 그러면 굉장히 중요한 걸 잃고 있는 거라고 생각해요. 연애라는 건 사실 우리한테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필요해요. 그 사람이 지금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왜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고 애를 쓰기 때문에 에너지가 굉장히 많이 필요한데, 사실 그것이 필요 없는 관계가 쉬워 보이기는 하지만 우리가 그것을 통해서 배우는 건 별로 없겠죠. 우리는 불편해야 더 배우잖아요.
FWB라고 이제 Friends with, 그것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예. 그게 바로 뭐 섹스만 하는 친구인가? 섹스도 할 수 있는 친구, 감정 소비하고 싶지 않고 에너지 쓰고 싶지 않고, 그냥 왜 섹스라는 게 어떻게 보면 성적인 본능이잖아요. 그게 우리의 본능이고, 그거를 좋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한다에 대해서는 좀
뭐 장단점이 있겠죠. 어떤 책임도 필요 없고 그때만 잠깐 즐기면 되고 뭔가 이렇게 가려운 걸 긁는 그런 즉각적인 쾌락은 있겠지만 더 외롭지 않을까? 대체로 one night 하는 사람들이 하고 나면 자괴감 느껴지고 이걸 왜 했지? 막 이런 생각이 든다고 하는데 아마 더 하지 않을까요? 자기는 쿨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우리가 청량음료 먹는 것처럼 잠깐 시원하고 잠깐 싸하지만 그것이 우리에게 별로 건강에 도움이 안 되는 것처럼 잠깐 만나갖고 성적인 욕구를 해결하는 그런 만남이 뭐 얼마나 도움이 되겠어요.
사회에서 이 성범죄가 끊이지 않고 있잖아요. 이런 문제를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성의 긍정적인 이야기를 좀 더 많이 해야 되고요. 성에 대한 건강한 정보를 더 많이 줘야 된다고 생각해요. 지금 우리나라는 성을 이상하게 소비하고 있거든요. 뭔가 왜 성에 대한 얘기를 하려고 그러면 막 야하다, 쑥스럽다, 뭐 그런 얘기를 하냐, 변태냐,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사회 자체는 변태같이 가요. 그렇죠? 남의 섹스를 바라보고 남의 연애를 훔쳐보고 이런 것들을 굉장히 재밌어하고, 그리고 성을 굉장히 망신 주는 거, 폭력 이런 걸로 이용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청소년들이 왜 자기 친구를 괴롭히는 그런 현장에서도 옷을 벗긴다든지 추행을 한다든지 그 아이를 폭행한다든지 성매매를 시킨다든지 이런 식으로 섹스를 굉장히 안 좋은 방식으로 지금 소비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 섹스는 건강한 것이고 행복한 것이고 우리를 태어나게 한 통로잖아요. 우리의 출발인 그 섹스를 그렇게 더럽고 이상하게 생각한다면 우리 존재가 뭐냐고요. 왜 자꾸 너무 부정적으로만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은 성을 겁내고 혹은 성에 대해서 잘 모르고 알려고 하지 않고 그리고 이상한 방식으로 성을 소비하고, 그래서 건강한 담론, 성에 대한 이야기, 성에 대한 정보, 몸에 대한 정보, 사랑에 대한 정보 이런 것들을 자꾸 주면 사람들은 건강한 롤모델이 생기는 거잖아요. 지금은 성희롱의 롤모델밖에 없잖아요.
교수님이 이제 본 컨텐츠들 중에서 아, 이거는 교육 자료로 써볼 만하다 싶은 뭐 영화나 드라마나 뭐 책 같은 게 있을까요? 추천할 만한?
젊은 학생들한테는 좀 오래된 영화긴 한데 코렐리데이의 만돌린 좀 보라고 그래요. 거기 보면 사랑하고 열정을 설명하거든요. 그래서 열정은 제 눈의 안경 이런 거지. 그래서 왜 뭘 해도 좋아 보이는 그 사람을 보면 막 가슴이 뛰고 짜릿짜릿한 그런 상태라면, 사랑은 그 사람의 단점도 보이는데 그 단점을 안고 가겠다라는 어떤 나의 의지가 같이 갈 때가 정말 사랑, 성숙한 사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예전에 본 그 Better Than Sex라는 거 있는데 그것도 굉장히 오래됐어요. 그 영화도 2000년 초에 나왔나? 원나잇에서 결혼하는 것까지인데 되게 재밌게 영화를 만들어갖고 이런 행위에 대해서 남자의 생각, 여자의 생각 막 이런 걸 물어봐요. 그래갖고 뭐 그 인상 깊었던 건 뭐 정액을 삼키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랬더니 뭐 막 여자 막 그건 싫어요. 최고 최악이에요. 막 그런데 남자들 막 감사하죠. 황홀할 따름이죠. 막 이러더라고. 요즘 영화 중에는 헤어질 결심 참 좋았어요. 요즘은 뭐 사랑 너무 가볍게 다루는데 거기서 조금 묵직하게 다룬 것 같아서 좋았고, 텍스트로 쓰는 거 왜 나는 너를 사랑하는가 꼭 읽혀요. 알랭 드 보통의 책인데 어떤 사람을 우연히 만나서 그 사람과 그 만나게 되고, 그리고 그 사람과 사랑하게 되고, 그 사람하고 지루해지고, 그리고 그 사람이 바람이 나서 헤어지고 또 다시 자살 막 시도하고, 그리고 다시 누군가를 새로 만나서 다시 시작하는 그런 아주 일련의 연애 과정을 아주 그냥 막 면도칼로 이렇게 그 감정을 막 이렇게 포뜨듯이, 그거 읽고 나면 자신이 사랑에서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알게 되니까.
맞아, 알랭 보통. 우리가 건강하게 사랑하고 있다는 그런 시그널.
늘 보고 싶고 그 사람이 항상 왜 우선순위고 좀 생각나고 뭐 맛있는 거 보면 생각나고 좋은 데 가면 생각나고 그러면 그 사람 사랑하는 거 분명하죠. 뭐 성관계도 잘 하면 좋겠지. 근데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성관계 아직은 아닌데 나 너 사랑해 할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뭐 옵션이죠. 옵션이죠. 근데 그냥 보통의 어른의 관계에서는 성관계도 잘 되면 건강한 관계죠. 상대를 위해 투자하는 것이 좀 있으면. 근데 그게 뭐 완전히 날 희생하라가 아니고 윈윈이 되어야 해요. 그래서 나도 경쟁력을 갖추면서 상대한테 투자를 해야지 저 사람한테만 몰빵하면 나는 되게 남루해진다고. 그 사랑이 끝났을 때 내가 좀 더 좋은 사람이 되었으면 그건 둘에게 참 좋은 사랑이었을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을 통해서 내가 너무 남루해지고 정말 가진 게 없어지고 너무 보잘것이 없어졌어 이러면 그 사랑은 그렇게 나한테 좋은 사랑은 아니었겠지. 그 사랑을 통해서 내가 뭔가 배운다는 게 참 중요한 것 같고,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서 내가 누군가 내 옆에 아군으로 있어주고 나를 염려해주고 나를 돌봐주는 사람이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또 내가 그런 에너지를 쏟을 수 있는 대상이 있다는 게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면은 반대로 헤어질 결심을 하게끔 하는 위험 신호가 있을까요?
해로운 관계가 있어요. 해로운 관계. 되게 집착해요. 그래서 꼼짝을 못하게 해. 어디 갔었어? 누구 만났어? 왜 걔를 만나? 뭐. 그러니까 처음에는 되게 신나게 시작해요. 막 저 사람이 나한테 관심 너무 많구나. 나랑 너무 같이 있고 싶구나 이러는데 사실 보면 그게 나를 점점 점점 구속하고 결국은 나를 고립시켜요. 그래서 친구도 못 만나게 하고 가족하고도 잘 못 지내게 하고 그냥 오로지 자기랑만 있으라는 거지. 옆에 있는 사람이 조마조마하게 만드는 거죠. 뭐 관계를 너무 자기 위주로 막 끌고 가고. 그러면 그 관계는 정말 좋은 관계인가? 이 사람이 날 존중하나? 나를 한 독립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나? 라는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어요. 경계경보예요.
행복한 성문화 내지는 행복한 연애를 위해서 저희가 좀 할 수 있는 게 있을까요? 개인이?
좋은 사람이 돼야죠. 나도 좋은 사람이 되고 좋은 사람을 볼 수 있는 안목도 좀 길러야 되고. 근데 그 안목을 기르려면 실수가 얼마나 많겠어요. 근데 실수를 좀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